안녕하세요. 오늘은 발에 대해서 어, 설명도 하고 또 발을 그릴 때 어떤 부분들을 어, 주의해서 관찰하면 좋을지 설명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발의 형태를 연습하는 것도 보실 건데요. 일단 발의 형태의 특징에 대해서 먼저 좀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면에서 발을 바라봤을 때의 형태인데 약간 위쪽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발 등 부분이 많이 보이고 있어요. 이것을 큰 구조로 일단 나눠서 도형화 시켜 볼게요. 자, 발을 좀 연하게 만들고 이렇게 구분을 해봤어요. 자, 첫 번째는 발목의 관절 부분이 첫 번째 덩어리가 되겠고요. 어, 이 부분은 이제 발목의 움직임을 자유롭게 어, 할 수 있도록 이제 관절이 있는 부분이죠. 양쪽으로 어, 뼈들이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발 등 부분의 영역인데, 발 등 부분은 약간 이렇게 어, 부채꼴, 사다리꼴의 형식을 하고 있고, 발 등 쪽으로 볼록하고 그 다음에 발가락을 보는 쪽으로 볼록한 이런 형태를 하고 있는 게 어, 특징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발가락 부분을 다 연결해서 보게 될 텐데, 어, 발가락은 이제 하나하나의 관절들, 손가락처럼 하나하나의 그 분절된 관절들을 가지고 있죠. 자, 이 부분에서 어, 발의 형태를 좀 신경 써야 하는 게 발볼이 있는 지점. 자, 발볼이 있는 지점을 연결했을 때 어, 발볼이 약간 넓어졌다가 발목에서 좁다가 발볼에서 넓어지고 다시 발끝으로 오면서 살짝 모아지는데, 새끼발가락과 엄지발가락의 길이 차이로 인해서 기울기가 이렇게 생기게 돼요. 그런데 사람에 따라서 엄지가 더 긴 사람, 길기 때문에 이렇게 더 나와서 거의 칼발처럼 가는 형태가 있고, 지금처럼 약간 엄지가 더 들어갔다가 두 번째 발가락이 더 튀어나오고 어, 새끼발가락으로 가는 어, 경우가 있어요. 이제 사람마다 조금씩 이 부분의 차이는 있기 때문에 그릴 때 사람의 특징에 따라서 이 부분을 관찰하고 형태를 잡으면 좋겠죠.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의 형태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정면에서 봤을 때의 큰 특징은 기울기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 발을 지금 모으고 있는 부분에서 복사뼈의 기울기가 바깥으로 이렇게 흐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이게 동일한 선상에 있지 않다라는 거, 바깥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부분들, 그리고 어, 발 등도 이제 마찬가지겠죠. 엄지발가락 쪽이 아무래도 뼈대가 굵기 때문에 이 굵은 뼈대를 중심으로 이렇게 기울어지는 어, 높이가 달라지는 부분들이 어, 확인이 되는데, 정면에서는 그 부분을 정확히 확인하기가 좀 힘든 게 있어요. 그래서 측면으로 가서 이 부분의 높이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엄지 쪽에서 봤을 때의 높이감과 새끼발가락 쪽에서 봤을 때의 발의 높이감이 다른 부분들을 관찰을 해놓고 정면을 그릴 때 그 부분을 인지해서 그릴 수 있으면 더 좋겠죠. 자, 그래서 자, 기울기가 어, 복사뼈를 기준으로 바깥으로 내려가는 기울기를 가지게 되는 것, 그 다음에 어, 앞쪽 발가락들은 이렇게 이렇게 곡선의 형태를 하게 되는데, 이게 어, 길이감이, 발가락 길이감이 다른 거에 따라서 곡선의 기울기가 달라지고, 자, 엄지 쪽의 폭과 새끼발가락 쪽의 폭이 달라지는 거에 따라서 각이 변화하는 것들을 기억을 하고 형태를 잡을 수 있으면 좋겠죠. 자, 이 기울기가 표현이 되지 않는 부분들, 그 다음에 어, 발목의 두께와 발볼의 두께와 또 발끝에서 두께감이 달라지는 부분들의 이, 어, 폭을 확인하는 부분들, 그 다음에 이 옆면의 기울기들, 이런 것들이 확인이 잘 안 되는 지점들이 많아서 어, 음영이 없는 발의 형태를 보고 그릴 때 거의 약간의 변화만 있는 경우 이렇게 고무장갑처럼 그려지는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 그래서 정면일 때, 어, 형태의 부피감이 확인되지 않는 부분들을, 어, 측면의 형태를 인지하고 있으면서 정면일 때 이 부피감을, 어, 표현해 줄 수 있는 것, 그 다음에 측면의 형태의, 어, 그 높낮이가 달라지는 부분들을 인지해서 정면을 그릴 때도 그 부피감을, 이 높이감, 발의 높이감을 표현해 줄 수 있는 게 되면 좋은데요. 자, 그래서 측면에서 형태를 보면 이 부분이 엄지발가락, 엄지발가락 있는 쪽, 이 부분이 새끼발가락 있는 쪽에서 바라봤을 때의 옆면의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부분은 자, 특징이 엄지발가락은 약간 위를 향한, 어, 배의 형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앞쪽에서 나눴던 발가락 부분의, 어, 위치가 지금 한 여기 정도까지의 위치가 되겠죠. 발 등면, 이렇게 있게 되고, 그리고 뒤꿈치의 영역이 이렇게 있게 되죠. 자, 이 부분에서 특징적인 것은 자, 발가락이, 엄지발가락이 위를 향하고 있는 형태로 생겼다라는 것과 그 다음에 자, 아래쪽 발쪽 아치예요. 자, 이 부분에 중요한 게 아치가 있다라는 것은 몸의 하중을 완충해주기 위해서 이 공간이 이렇게 이렇게 쿠션처럼 완충작용을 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엄지발가락 쪽의 뼈대가 이 힘을 싣기 위해서 두께감이 두꺼울 수밖에 없겠죠. 얇으면 이제 위에 몸이 무거, 몸이 무겁거나 뭔가 되게 큰 힘으로 움직였을 때, 운동을 했을 때 무리가 가거나 손상이 갈 수 있기 때문에 큰 뼈가 엄지발가락 쪽, 그리고 이 완충 장치가 있는 아치 쪽에 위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두께가, 뼈의 두께가 두껍고 주변에 붙어있는 근육의 양과 뭐 주변 뭐 신경이나 뭐 이런 지나가는 것들이 많이 두툼하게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발바닥에서 자, 발목까지 가는 부분의 높이가 높아요. 자, 아까 얘기한 엄지 쪽에 이 영역이 되겠죠. 이 영역은 어, 정면에선 보이지 않지만 실제의 두께가 두께감이 있는 부분이라는 거를 생각하면 어, 나중에 덩어리감의 표현이라든지 이런 걸 하실 때 좀 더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자, 어, 이 부분을 좀 인지하면, 자, 여기가 이제 높은 지점, 그리고 정면에서 봤을 때도 얘가 높은 지점, 이 부분은 상대적으로 낮은 지점이 새끼발가락 쪽은 두께감이 낮아지게 되기 때문에 능선을 그리게 된다면 약간 이런 식의 능선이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정면에서 보게 되면 아까 처음에 사진처럼 형태를 어, 이런 어, 높낮이를 확인하기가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어, 빛이 없을 때 보통 관찰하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똑같은 색깔로 보이게 돼서, 그래서 고무장갑 같이 그냥 형태만, 외곽의 형태만 그리게 되고, 그 형태조차도 아주 약간의 변화들을 잘 인지하지 못하면 거의 밋밋한 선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발을 잘 그리기가 굉장히 힘든 거예요. 자, 그래서 새끼발가락 쪽에서도 보게 되면 새끼발가락 쪽은 그러니까 이 부분이 엄지발가락이 될 거고, 자, 이 부분은 나머지 발가락 새끼발 두 번째에서 새끼발가락까지 연결되는 발가락의 영역이 될 거고, 자, 마찬가지로 뒤꿈치의 영역, 발목의 영역이 있을 텐데 새끼발가락 쪽은 어, 이 아치가 많이 존재하지 않고 거의 바닥에 붙어 있는 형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거의 새끼발가락의 높이 정도의 높이만 보이게 되고, 오히려 엄지발가락 쪽으로 올라가는 부분이 이렇게 높아지는, 그래서 엄지발가락 쪽의 높이까지 다 보이게 되겠죠.
엄지발가락 쪽에서 보이는 측면은 엄지발가락 쪽의 두께가 높기 때문에 어, 새끼발가락 쪽까지 보이지가 않고 가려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런 차이들을 생각해 보면서 정면을 그릴 때 어, 색이 똑같아 보이는 빛의 상태에서도 이 능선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생각해서 어, 윤곽의 뭐 약간의 음영의 변화라든지 선의 변화라든지 그 다음에 약간의 톤의 변화들을 표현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을 관찰해서 그리면 가장 좋겠죠. 그리고 어, 처음부터는 이제 이런 부분을 보이지 않는 걸 적용해서 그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어, 항상 추천하는 거는 그림의 가장 기초이기도 하고 또 우리가 이 평면의 종이에 쓰리디를 그리는 거기 때문에 입체의 형태를 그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빛을 이용해서 관찰을 해보는 게 수반이 되어야 사실 이해가 훨씬 더 잘 되게 되죠. 그래서 빛을 이용해서 형태를 관찰을 하는 방법과, 자, 그 다음에 형태가 이런 구조들이 좀 더 잘 드러날 수 있는 포즈가 있어요. 포즈를 이용해서 형태를 관찰하는 것. 자, 이 두 가지를 좀 이용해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렇게 지금 정면에서 평면적으로 보는 형태일지라도 빛을 잘 이용을 하면 어, 지금보다는 좀 더 음영이나 이런 부분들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형태를 좀 나타낼 수 있는, 형태를 표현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생기게 돼요. 자기가 빛의, 아, 포즈를 선택할 수 없는 상황에서는 빛을 이용을 해주면 좋겠죠. 그리고 포즈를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하면 좀 더 발의 동세가 이런 원래 가지고 있는 구조의 변화들이 좀 더 잘 드러날 수 있는 포즈를 선택을 해서 관찰해서 그리게 되면 더 좋겠고, 이 포즈와 빛이 어, 둘 다 적용을 해서 그리게 된다면 어, 더더욱 좋은, 어, 형태도 탄탄하고 그 다음에 어, 이런 전달력이 좋은 그런 그림으로 그려질 수 있게 되겠죠. 자, 설명했던 것과 같-, 마찬가지로 지금 일반적으로 이제 위에서 형광등이 공간을 어, 고루고루 비슷한 정도의 조도로 맞춰 있는 상태에서 관찰하게 되면 이렇게 그냥 똑같은 거의 비슷한 형태의 윤곽만 이렇게 보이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죠. 그런데 자, 여기에서 빛을 주게 되면 이렇게 엄지의 그 형태의 높이가 높은 엄지 쪽 형태를 기준으로 음영이 이렇게 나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나머지 이제 발 등에서도 아까 단순하게 일자로 만들었지만 만져보면 여기 안에도 이제 다양한 막 이렇게 뼈의 골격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발 등의 면은 만져보면서 그리는 게 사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냥 눈으로만 보면 색으로만 보이기 때문에 뭐가 뭔지 확인도 안 되고 여기가 뭐 어떻게 튀어나온 부분인지 들어간 부분인지 어, 육안으로는 확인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관찰을 해보시고, 자, 이렇게 움직였을 때 발가락이 약간 이렇게 힘을 준 게 어, 나은지 편 게 나은지. 자, 엄지발가락은 약간 위를 향하고 있다고 했는데 나머지 네 개의 발가락들은 어, 하나의 세트로 봐서 약간 아래로 이렇게 굽어져 있는 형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본의 형은 그렇다라는 걸 좀 알면 되겠고, 그래서 빛이 어, 앞에서 왔을 때 그리고 옆에서 왔을 때 이쪽에서 오게 되면 또 이 엄지를 기준으로, 그러니까 구조의 변화가 큰 지점을 기준으로 톤의 변화가 이렇게 크게 만들어지게 돼요. 그런데 지금 아까보다 오히려 이 밝은 부분이 많고 이 부분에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발가락 쪽에서는 톤의 변화 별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빛을 좀 더 옆으로 조절을 해보면 지금 더 빛을 많이 받는 부분과 이제 중간 톤으로 형성되는 부분과 어두운 톤으로 형성되는 부분, 이런 것들을 구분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그냥 아무 빛이 없는 상태에서 봤을 때보다 그 형태의 굴곡을 색깔의 변화로 표현하기에 훨씬 좋아요. 자, 또 하나는 포즈를 선택해서 좀 더 그 구조의 특징이 잘 드러날 수 있도록 하면 좋다고 했는데, 자, 손을 그렸을 때랑 마찬가지로 손도 이렇게 펴고 앞쪽에서 바라본 형태를 그리게 되면 어, 전체적인 부피감을 알아보기가 힘들어요. 마찬가지로 발도 어, 골격이 있는 지점을 기준으로 약간의 운동감을 줘서 어, 톤의 변화를, 그러니까 구조의 변화를 좀 더 극대화해주는 포즈를 만들어주게 되면 어, 형태를 전달하는 전달력이 훨씬 더 좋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곧게 편 상태보다 발목을 이렇게 접어서 발가락을 이렇게 세워준다거나 뭐 약간 억지스럽지 않은 정도에서의 변화를 좀 주게 되면 아까 같이 정면, 이렇게 윗면 그리기 어려운 약간의 변화들이 많은 부분을 어필을 하는 것보다 어, 오히려 작은 변화를 좀 관찰하기 힘든 부분은 좀 옆으로 돌리고 변화가 좀 많이 있는 발가락 쪽이라든지 엄지발가락에 어, 형태가 있는 지점들을 로 형태를 이렇게 바꿔서 뭐 발목을 든다든지 이렇게 발목과 이런 관절의 어, 움직임들을 좀 이용을 해서 형태를 그리게 되면 아까보다 훨씬 더 리드미컬한 형태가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비교를 해보시면 아까 처음에 봤던 발의 사진과 어, 빛을 이용해서 찍어 놓은 사진이 이렇게 어, 음영에 따라서 빛에 따라서 음영이 이렇게 생기는 부분들을 관찰하실 수 있고요. 어, 이런 음영의 처리로 인해서 정면에서 보이지 않는 원래 발이 가지고 있는 이런 높낮이의 어, 부피감과 구조의 변화 같은 것들을 표현해낼 수 있게 돼요. 그래서 먼저 앞에 말씀드렸던 것 같이 빛을 이용해서 발의 골격을 표현해내는 것과 그다음에 음, 포즈를 이용해서 동세의 변화를 통해서 골격이 변하는 어, 처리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신경 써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